대시도 있는 놈.
First Blood.
<laughs> 하잖아! 보여주잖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노래 봐요.
빰빰빠빠빠빠빰. 오늘은 서브도 합니다. 룰루요? 아, 룰루 좀 치긴 하는데 이 솔랭은 룰루 하면은 개 잘하는 룰루보다는 개 잘하는 알리가 이길 확률이 높아. 뭔 말할? 솔랭은 탱서폿이 좋긴 해요. 으아. 어? 듀오인가? 비슷한데 닉네임이? 알리 대 라칸 하면 라칸이 기분이 너무 좋아. 사미라라서 알리한 건데. 대시도 있는 놈.
First Blood.
걱정인가?
Double kill. Triple kill.
존나 잘하잖아. 알아서 할게 말 걸지. <laughs> 하잖아! 보여주잖아! 대시 안 도나? 돌면 잡는데. 땅땅 땅땅. 없음 말고. 땅땅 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는데? <laughs> 욕먹다. 돈만 줘. 돈만 줘. 나 이거 찍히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구석으로 가면 죽어! 사미라 이 자식. 잡진 못하네. 엥? 어? 어, 공 뺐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잡는 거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좋은데요. 이 자식들. 어? 예이! 예이!
학살 중입니다.
풀공 다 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아트록스 땄나?
제압되었습니다.
헐. 근데 바로 낼 거면 후이 붙었어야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하다.
구원이다.
할 거 없어서 진 느낌? 우리 심심한데 바론이나 갈까? 약간 그런 느낌. 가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안 친다! 얘는 다섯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봐. 알리스타야? 미드로 가자, 미드로 가자. 조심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저거 내가 아까 쿵쾅 해봤는데 내가 지더라, 판정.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엥, 끝내지. 바로 먹는데? 우리 팀? 잘 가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치? 이 구간에서 내 서포트하는 거? 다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바론을 왜 갔지?
제압되었습니다.
끝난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좋긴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kill.
고마워. 이블린 살아있다. 이블린 살아있다. 여기다. 그거를 앞대시를 해버리네.
학살 중입니다.
엥? 궁 없네? 어? 판정 봐라.
Double kill.
나 지금 열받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사미라 이 자식! 알리스타는 밴하고 해라. 사미라 할 거면. 카운터인데. 빵빵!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캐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딜 알리를 밴하고 사미라를 탁스! GG.
소환사 한 명이 승리.
라칸이 좀 더 알리 상대로는 나쁘지 않지. 그래서
First Blood.
갱을 와? 까미? 이 자식들? 바로 이렇게? 바로 그냥?
빨강팀 double kill. 빨강팀 triple kill.
이블린 완전 망했죠. 이블린 갔죠. 나락. Good. 제가 좋았다. 루시안도 그리고 좀 괜찮게 치는 친구였어. 근데 상대 bottom도 못하진 않았는데 우리가 좀 더 잘했다. 사미라요? 사미라 알리를 밴을 안 해서. 마구 주먹쓰기님 라칸님이세요 혹시? 닉네임이 <laughs> 마구간 말타기, 마구 행복하기, 마구 주먹쓰기. <laughs> 아, 친구예요? 마구단이야? 마구간 뭐 이런 거야? 네. 마구 클랜. 저도 마구네 현진인데 껴주시나요? 나쁘지 않았다. <laughs> 껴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마구네 현진.
All the crazy shit I did tonight, those would be the best memories. I just wanna let it go for the night.